미스터 트롯 정동원 길, 하동 새로운 명소. 미스터 트롯 출연자 이름을 딴 정동원 길이 하동에 생겼습니다. 이 길은 정동원의 하동 본가를 중심으로 칠 점 이 킬로미터에 달하는 구간을 끝이 보이지 않는 메타세쿼이아 산책로와 벚꽃나무가 줄지어 세워져 환상적인 콜라보를 이루는 아름다운 차로로 완성됐습니다. 찾아가는 주소는 경남 하동군 진교면 안심리 산 오십구 다시 이입니다. 네이버 지도를 보면 산마루 식당으로 나오며 주변에 진교 전망대 그리고 금오산 랜드가 있어서 이 지명을 입력하고 찾아오셔도 됩니다. 자동차를 가지고 오시는 분들은 남해 고속도로 진교 아이씨를 통과한 후 백련마을 입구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번에 조성된 정동원 길은 옛 남해 고속도로이며 백련마을 입구에서 삼 점 삼 킬로미터 떨어진 정동원 본가를 중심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지금 백련마을 입구는 회전교차로 공사가 한창이라 조금 혼잡한데요. 여기서 금남면 하산천 회전교차로에 이르는 칠 점 이 킬로미터 구간에 조성됐습니다. 정동원 길은 명예도로명 부여 절차에 따라 오는 이천이십오 년 오월까지 오 년간 사용할 수 있으며 사용기간 만료일 일 개월 전에 도로명 위원회를 거쳐 연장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곳 정동원 길은 유명인의 이름을 딴 명예도로 중에서 최연소자의 이름을 붙인 것으로 국가기록원 등재까지 진행되고 있습니다. 백련리 마을 입구부터 시작되는 정동원 길에 정동원 길 현수막이 걸려 있으며 주차 공간이 확보되는 곳에 차를 세우고 걸어보았습니다. 정동원 길의 매력은 도로 한쪽이 메타세쿼이아 길로 이루어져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그 나무 아래로 양귀비꽃이 식재되어 있어서 북천역 양귀비꽃 축제 기간 중 멀리 떨어진 이곳까지 많은 관광객이 즐겨 찾는 곳이랍니다.
흔들 그네 의자도 마련되어 있어 가족들이 함께 즐거운 추억의 사진을 남기는 모습을 보았는데요. 가족 모두에게 좋은 추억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이제 일 킬로미터만 더 가면 정동원 본가에 이릅니다. 도로 곳곳에 정동원길 표지판이 부착되어 있어서 가까워지는 거리에 마음이 설레이기도 합니다. 본가는 좌측에 있는데 전방 백 미터 전진 후 유턴하라는 표지가 있습니다. 그곳은 금오산랜드 입구이며 이곳에도 넓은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정동원 본가로 가는 길은 도로의 분홍색으로 정동원 길이라는 유도선 표지를 하여 놓았는데요. 본가편은 수많은 자동차로 인하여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습니다. 지금 건물을 리모델링하고 있는데요. 건물에 우주총동원이란 녹색 글씨가 유독 눈에 들어옵니다. 많은 팬분이 이곳을 보기 위하여 먼 길을 달려와 주셨는데 모두 입가에 미소가 가득합니다. 여기 공간은 정동원의 할아버지가 직접 만들어 주었다는 음악실입니다. 이곳에서 정동원 작은 음악회도 열렸다고 하는데 다음 기회가 되면 참석하고 싶어집니다. 이곳은 줄을 서서 사진 찍는 사진 포인트입니다. 저도 한참 줄을 선 후에야 이 장면을 촬영할 수 있었는데요. 정동원 옆에서 기뻐하며 사진을 찍는 팬들의 모습에 덩달아 기뻐졌습니다. 정동원 길을 따라 계속하다 보면 진교 전망대가 나오는데요. 본가를 방문한 후에 이곳에 들려 전망대에 한번 올라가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백련 로타리부터 하삼천 로타리까지 이어지는 칠 점 삼 킬로미터의 정동원 길. 정동원처럼 나이가 어린 메타세쿼이아가 길 양쪽으로 높이 자라올라 멋진 산책길을 만들고 있으며 봄에는 양귀비 꽃이 가득 꽃을 피워 더욱 걷고 싶어지게 하는 길이 이제는 미스터 트롯 정동원 길이 되었습니다. 이 일을 통하여 경남 하동이 더욱더 관광도시로 발전하게 되기를 바라며 정동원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하동 정동원 길로 한번 다녀와 보시는 건 어떨까요?